야, 소리 좀 꺼.
딱딱!
소리? 소리 좀 꺼. 야, 호빵 소리 좀 꺼. 시끄러워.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궁디팡팡 멀티에서 좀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전?
난장판 방송!
252? 야, 이거 니거 안 뜨냐, 나? 나, 준영님, 문화야, 니거 안 떠, 나. 니거 초대 안 됐어? 없잖아.
오, 펫.
난 똑같다.
이유야?
응. 선택.
레벨업?
그거까지는 못해. 니거, 나 니거 안 떠.
저 뜹니다.
니거 안 떠.
저 뜹니다. 제가 할게요.
어, 내 거 떠? 어, 그래. 야, 니가 해라.
보내드릴게요, 일단.
네? 아, 나 40개 초대해야 되는데, 날.
저 초대할게요, 지금.
네, 초대합시다, 여러분.
네, 초대 고고. 당연히
잠깐만, 했던 애들. 초대가 안 되나? 했던 애들인가? 안 했던 애들. 이 사람? 했네.
나는.
해! 해, 아, 됐어. 네, 쫑이님한테도 했습니다. 쫑이님, 해주세요.
네?
오케이. 이런 거 안 봐. 초대 이벤트? 봅시다.
이거 보석 40개가 아니라 100개야.
알아.
헐. 나 캐릭터 살까, 우리?
이거 보석 그냥 뽑는 거야. 뽑아봐, 니.
여기 100개 여기 있거든? 아, 여기 100개?
해봐.
헐.
하나. 오빠가 니 하면 나도 할게. 먼저 해.
잠깐 100개로 뭐 할 수 있나 보자.
하시는 거 없어, 근데.
아, 그래?
펫 뽑기.
아.
아, 펫 어?
캐릭터 사자. 캐릭터 사자.
알았어. 해봐. 먼저 해보세요.
네.
돈으로 하는 거야.
터치.
하루에 몇 명씩 할 수 있어요?
쓰레기?
네?
또.
하루에 몇 명씩 할 수 있어요?
네.
하루요?
네.
30?
네.
네.
네, 살게요. <laughs>
<laughs> 안 좋네요, 해.
아, 현재.
100개 다 썼어?
응.
벌써? 헐, 쓰레기다. 내 100개 돈을 바꿔야지, 난.
아, 뭐냐? 아, 뭐냐, 너.
아, 스킬 탔어.
무슨 펫 뽑기 주네요. 이거 뭔가요?
변화해보소. 합성!
아, 이거 했어, 콜라. 아이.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네?
어머.
네?
B요.
에이, 성팬님!
A가 나오나요?
성팬님 뭐가 좋나요? 양양이가 좋아요? 졸리냥이 좋아요?
졸리냥.
예, 저 이거 연기해요.
야, 캐릭터 바꿔. 캐릭터 바꾸세요. 캐릭터 바꾸라고, 여기서. 캐릭터 상점 어디야? 난 9개만 사야지. 캐릭터 상점 어디냐?
돈 별로 없는데요.
왜 안 왔어, 니?
예?
오!
쓰레기.
오!
귀요미 나왔어, 나 귀요미.
A가 안 나와!
귀요미 하지마. 귀요미.
내 샤이니.
B급 2개 뽑혔고요. 에이, 요.
네, 빨리 해요. 나 초대하겠습니다. 빨리 니가 초대해.
예, 기다려봐요. 뭐로 할까요?
아무거나 해. B로 해, B.
B, 쭈쭈가 좋아요? 귀요미가 좋아요?
귀요미요.
네, 귀요미로 하겠어요.
빨리 해요.
예, 입장하기.
아,
저 이거밖에 못하는데요?
빨리 해주세요. 방 만들기.
원래 그거야.
개인전!
개인전 쓰레가.
아, 개못해, 너, 씨.
잠깐만 돼요.
아, 내가 알가.
니꺼, 니꺼? 주면 안 뜨잖아.
응.
어. 언제 하냐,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대박, 대박, 대박! 오케이, 오케이. 초대, 초대.
피자! 나도 해! 나도 하라고!
초대했어!
빨리!
시작해!
초대했는데?
우리 콜라만 마셔?
좀 이따.
아, 여기 들어왔어.
야, 남겨놔라! 네, 빨리 합시다.
아, 화산 대폭발 해야지!
남겨놔!
어?
화산 대폭발!
아니야! 크리스마스 특집이야.
아, 맞아.
시작해.
레디하세요.
레디 오기야.
레디 했어.
니 했대, 드디어. 네, 빨리 합시다.
네, 하죠.
일로 오세요. 갑니다.
저 이거 사장님 침대 위에 올라가지 말랬는데.
하지 마. 어, 너 써나, 나씨야. 아씨. 나. 역시 나야. 아. 후. 아, 진짜 소리 많이 키지 마라. 들리지도 않는다, 나. 어. 달려, 달려. 레디 고바리 건넜나. Let's go. 시작합시다, 방어. 난. 아, 다들 저한테 안 되네요. 저 가장 잘하기 때문에 여기서 실력자죠? 아, 여기가 역시, 호빵님 역시 2죠?
알았어. 에, 눈 언니.
처음 보는데요.
눈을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요, 처음 해보는
맞아.
진짜요.
<laughs> 동물의 약을 뿌려줍니다. 아, 저 목소리. 아, 밴드? 밴드? 아, 손 아파, 이거 진짜. 손 아픈 게임인 것 같아, 뭔가.
꼬린 지점 임박.
이어. 우와, 자식. 아, meteor 와.
볼 수 없어요.
저 타임 맞히겠다. 근데, 그럴 순 없이. 이겼어. 흐하하, 가스러운 것들.
아,
<laughs> 가스러운 것들.
내 공기때는 사람이야.
다 나와. 다음 갑시다.
드래곤
아, 화산 대폭발. 화산?
난 드래곤 했는데. 빨리. 준비 완료? 요기씨 준비요. 오케이. Go go. 오케이, 시작합니다.
궁디팡팡 아이템이 24개 있는데요?
아우, 진짜 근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
배고파. One, go!
초반에, 아, 역시.
저 스피드가 매우 느려요. 빨리 나는.
아, 너, 맞아. 어.
얘를 저예요, 저.
어쩌라고요. 아, 팬더. 아, 팬더예요.
전력 질주!
지나가지.
더블 스피드!
따라잡자. 따라잡아요. 따라잡시다. 응. 먼저 가세요. 후후. 히히, 이걸 노렸어요. 이걸. 아! 아, 귀찮네. 번개 완전 싫어. 아, 화살 싫은데, 난. 아하, 밴더?
뭐야, 이거 뭐야?
나도 옛날에 그랬는데. 좋은 건 줄 알았어, 동물 변신. 난 원래 동물인데. 생각해보니까. 또 팬더냐? 아! 누가 번개야, 계속 써. 어? 나 따라잡을래, 여기. 아, 번개!
아, 너무 빠르네.
싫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졌다, 이번에. 야, 꼴등밖에 안 해야 돼.
궁디!
꼴등은 안 해야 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계속 꼴등.
<laughs> 이게 저 이사.
저 한 판만 쉴게요.
청소님이 한대요.
아니, 나 한 판 강화하게 캐릭터. 강화하지 마.
야, 화이트 크리스마스. 오케이.
저 잠만 나갈게요.
예? 아, 오랜만에 호빵님이랑 되네요. 준비하시. 오랜만에 1대1 하네, 오랜만에, 진짜. 진짜 오랜만이죠?
네, 이전이 못
3, 2, 1, go! 세트미시 성공!
응. 박지폭탄. 오, 바꿔치기야. 아, 나 바꿔치기.
아, 돈이 없어서 못 해먹겠네요.
현질하세요.
에?
현질. <laughs>
아, 현질 가끔씩 하기 때문에.
미쳐 달리고 있습니다.
오, 박치! 아, 박치 개싫어.
저 요즘에 안 해요.
오, 아, 저 큰 거 못 먹었다.
궁디!
팡팡! 내 궁디 때린 사람 누구야? 나와? 가자. 가자. 아! 아, 진짜.
킹기스 파티가 아니라 파란색 폭발이에요.
아! 아, 괜찮아. 난 따라잡을 수 있어. 이걸로. 요호!
부서 온!
무서운. 무서운.
케첩님도 이거 찍으려고 하고 있나요?
내 키친이 원래 있어요, 저희보다 이제.
아, 그래요? 죄송해요.
아,
꼬린 지점 임박!
아, 질 것 같은 이 기분? 여호? 야, 안 돼! 아, 안 돼, 졌어! 아, 오늘 여기까지 궁디팡팡2!